음. 오늘은 첫 출근을 하는 날입니다. 화이팅!
저희 컨텐츠 팀에서 새로 직원분이 오셔가지고 인사 좀 드리려고 하거든요.
네, 안녕하세요. 저는 지다솜이고요. 만나 뵙게 되어서 반갑고 앞으로 잘 부탁드리겠습니다.
진행하고자 하는 이제 업무 같은 경우는 뭐냐면
너무 불편. 아, 됐어요, 됐어.
고마워요.
맛있게 드세요. 네.
어, 아까 빌린 펜 드려야 되는데. 여기다가 두고 가야겠다. 잘 썼습니다. 우와, 이거 뭐지? 우와, 좋다. 나도 사야겠다, 이거.
아, 뭐해?
이 종인데 이번에 좀 신제품이 나왔어요. 좀 출시가 돼 있어가지고는 이거 함께 사용해 보시고 다솜 씨가 피드백 남겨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
선물 받았어요. 받은 거 뜯어봐야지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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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프렌치 라벤더 신상을 시향을 해봐야겠다. 이거는 패키지가 까매서 왠지 깊이감이 있을 것 같은데? 되게 시크하게 생겼다. 얘는. 얘는 포근하게 생겼고 얘는 시크하게 생겼다. 감성적이고 예쁘다. 음, 음, 이것도 좋다. 음. 음. 근데 이거는 약간 보기와 다르게 되게 러블리한 향이네. 얘는 잠 잘 오게 해준다던데. 여기다 뿌려놔야지. 음, 음, 포근한 향. 조금 이따가 다시 맡아봐야지. 오 분 후. 살짝 비슷한 느낌이 나네. 너무 이쁘다 얘. 너무 이쁘다 얘들.
A few moments later.
한 시간 후 플레르코로 프렌치 라벤더. 어, 개인적으로는 이게 더 은은하고 여름에 뿌리기 좋은 향인 것 같아요. 봄, 여름에 더 어울리는 것 같고 이거는 겨울에 더 어울리는 것 같아요. 왜냐면 제 생각엔 포근하니까 겨울에 더 잘 어울리고 둘 다 은은한데 이게 더 은은한 것 같아요. 이거 친구들한테 선물해주면 좋을 것 같아요. 남동생 방에 막 뿌려줘야겠다. 그럼 감사합니다.